샬롬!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지구 성균관대 씨씨씨 김휘랑 순장입니다. 어느새 종강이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모두 승리하고 계신가요? 저는 캠퍼스 사역과 학업으로 분주하다고 느껴지는 때가 꽤 많지만 그래도 맡은 바를 차근차근 해나가려고 한답니다. 여러분도 분주한 때 더욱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의 말을 듣고 두려워하는 빌라도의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는 관정에 들어가 예수님에게 어디에서 왔는지를 묻지만 예수님은 침묵하십니다. 그런 예수님에게 빌라도는 자신에게 예수님을 풀어줄 수도 십자가에 못 박을 수도 있는 권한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굽히지 않으시고 진정한 권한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진정한 권한은 하늘로부터, 즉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을 들은 빌라도는 앞서 몇 번 흔들렸던 예수님의 무죄에 대해 다시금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썼지만 유대인들의 태도는 강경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놓아주면 빌라도는 가이사에게 반역하는 것이라고 외칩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유대인들은 모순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여호와 외에 다른 이에게 마음을 다한 충성을 공식적으로 한 적이 없다고 하지만 십오 절에 자신들에게 왕은 가이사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기게 되었습니다. 또한 본문에서는 빌라도의 모순적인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십 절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권한이 자신에게 있다고 했지만 결국 그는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게 됩니다. 이런 빌라도의 모습은 본문에 반복되어 나타나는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라는 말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직접 예수님께 듣고 본 것을 통해 예수님이 죄가 없으심을 확신했지만 끝까지 강경하게 대응하는 유대인들의 말을 들어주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모순적인 저의 신앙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가장 많이 생각하게 한 부분은 빌라도의 모습이었는데요. 빌라도는 예수님 앞에서 권한이 자신에게 있다고 했지만 나중에는 결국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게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모습은 마치 제가 신앙이 좋은 사람처럼 행동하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경건 루틴이 깨져 있고 몸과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모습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빌라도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 들었지만 사람들의 말에 휘둘려서 결국에는 두려움에 예수님을 넘기고 맙니다. 이 모습을 보며 제가 예수님을 외면했던 순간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분명 저는 예수님을 만났고 그의 사랑과 은혜를 충분히 경험했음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저는 제 자신이 부끄럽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들과 즐겁게 이야기를 하다가 한 친구가 기독교에 대한 안 좋은 얘기들을 마구 뱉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른 친구가 근데 휘랑이는 기독교잖아 라며 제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눈치를 주었습니다. 그래도 그 친구는 그래서 뭐? 라는 표정으로 아랑곳하지 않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 상황에서 저는 친구들의 반박이 무서워서 친구를 잃게 될까봐 그저 조용히 입을 꾹 닫고 있었습니다. 분명 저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었지만 무섭게 치고 들어오는 친구들의 말에 마치 수긍하듯이 침묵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같이 제 삶에는 빌라도의 모습처럼 사람들의 말에 결국에는 휘둘리게 되는 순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분명 옳은 것이 있고 진리가 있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위기나 위협적인 순간에서는 그것을 저버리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도 그럴수록 진리가 무엇인지를 구하고 죄에 굴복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빌라도에게 일어났던 일이 우리의 삶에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를 위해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지를 각자가 계속해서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도 오늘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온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샬롬!